접이식 테이블 중에서도 가구느낌 홈접이식 테이블은 공간 활용과 편안함을 동시에 잡은 최고의 선택입니다. 허리가 아파 좌식 테이블을 포기한 분들에게 특히 강력 추천하며 접이식이라 사용하지 않을 때는 벽에 세워 공간을 절약할 수 있어 원룸이나 작은 방에도 안성맞춤입니다. 상판은 매끈한 엘피엠 마감으로 스크래치에 강하고 모던한 색상 덕분에 어느 공간과도 잘 어울립니다. 가벼워서 혼자서도 쉽게 옮기고 청소할 수 있으며 캠핑이나 피크닉에도 휴대가 편리해 활용도가 뛰어납니다. 실제 구매자들은 이 가격에 이 퀄리티라면 가성비 최고 라며 만족감을 표현했고 허리가 편해져 오래 앉아도 부담 없다 는 긍정적인 후기가 많아 신뢰를 더합니다. 튼튼하면서도 실용적인 이 테이블은 집안 분위기를 한층 세련되게 바꾸고 싶다면 꼭 경험해볼 만한 제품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